외교부 1차관님, 그 후쿠시마 주민들의 대다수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반대한다는 언론 기사는 보셨죠?
예, 본 적이 있습니다.
예, 그만큼 이제 위협을 느낀다는 거거든요. 자국민들도. 근데 일본은 왜, 그러니까 차관님 개인적으로 일본 왜 이거를 바다에다 버리려고 하는 거예요? 문제가 전혀 뭐 IAEA에서도 검증됐고 뭐 이게 문제가 없는데, 아니 이렇게 뭐 논란이 될 거면 그냥 육지에다 갖다 버려도 되고, 어디다 125톤이면 또 많으면 많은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. 어디 어디 호수도 하나 만들 수도 있고, 그 저 도시계획이 상당히 발달한 나라거든요. 근데 그걸 왜 굳이 바다에다 버리려고 그럴까요? 문제가 없는 물인데.
글쎄, 저렇게 기술적인 부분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, 예.
아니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에요. 이거 왜 자기네 그냥 땅에다 갖다 버리거나 자기네 땅에다 그냥 가둬놓으면 되는데 이게 탱크에다 안 하고 그러면 81조리 돈도 안 들잖아요. 아무 문제 없는데 그걸 왜 굳이 바다에다 갖다 버릴까?
그래서 그게 땅과 바다가 무슨 차이인지 그런 기술적인 부분을 제가 잘 모르겠다고 말씀드립니다.
땅에다 버리면 땅도 오염되니까 그런 거거든요. 바다에도 오염되고 지하수 오염되죠. 다 오염되고 자국 국토 그냥 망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자국 땅에다가는 못 버리는 거예요. 문제 없다 그러고 바다에다 버리는 거예요. 그 엄청난 바다에 125톤이면 다 희석되겠지. 그래도 매년 조금 조금씩 버리는데 그런 의심 같은 거 안 해보셨어요?
의원님.